여러분에게는 지금 이런 박스가 하나씩 있을 겁니다. 어, 박스를 여는 방법은요. 네, 여기에 끈 있는 부분을 보면 옆에서 봤을 때, 아, 네, 이렇게 열리게 돼 있어요. 지금 열리면 이런 종이가 있는데 구겨지지 않게 조심해서 먼저 빼냅니다. 이게 오늘 할 청동기 마을이고요. 그리고 다른 건 보지 않도록 해요. 네, 도너랜드 칼라 점토와 나머지 것들은 옆으로 잠시 치워주고요. 오늘 수업할 내용에서는 음, 이렇게 실속형 오색 하비클레이와 어, 이거 중요해요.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친구들 잘 챙기고 배다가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까만색 비닐에 쌓인 게 있을 텐데 이게 자석이에요. 이것과 액자까지 오늘 수업에 쓸 내용입니다. 일단 이걸 꺼냈으면 상자를 옆에 치워두고요. 그리고 책상 위에는 어, 이 액자까지 포함한 자석, 그리고 고무자석, 종이와 클레이를 놔둘 텐데요. 가장 먼저는 이 청동기 마을을 먼저 꾸며볼 거예요. 선생님과 같이 음, 마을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전 시간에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 마을엔 지금 여기 이분만 어, 등장하고 나머지 마을 사람들은 모두 사라졌어요. 하지만 여기에 어떤 사건들이 벌어질 만한 요소들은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네, 청동기를 만들고 있고 이곳 농사를 짓는 곳, 음, 벼농사입니다. 벼농사를 짓는 곳에는 무언가 들고 있는 사람이 있겠죠. 그리고 마을을 지키는 문에는 또 어떤 사람이 등장할 텐데 여러분이 자유롭게 이 마을을 색을 칠해서 꾸며주고 등장인물도 그림을 그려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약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우리가 먼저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그림을 그려보아요. 선생님은 가지고 있는 색연필을 가지고 이걸 꾸며보도록 할게요. 음, 가장 쉬운 나무부터 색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색을 연하게 칠했더니 별로 표시가 안 나요. 그래서 여러분은 칠할 때 색을 꼼꼼하게 칠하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음, 구석구석에 있는 나무. 꼭 나무가 초록색일 필요는 없죠. 음, 보라색 나무를 칠해보기도 하고요. 선 안을 채워주되 조금 비껴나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나무부터 칠하기 싫은 친구들은 이미 다른 곳을 칠하고 있을 것 같아요. 저보다 더 예쁜 청동기 마을이 분명히 나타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때도, 이때 청동기 때 나무들 있었냐고요? 물론 있었죠. 신석기 시대부터 우리가 지금 보는 나비들 그리고 작은 동물들이 우리랑 함께 살았었어요. 그 전에 빙하기 때 매머들은, 매머드나 이제 큰 동물들은 더 이상 신석기 때는 살아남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도 동-, 환경이 많이 달라졌던 거고요. 신석기, 청동기 시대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금 모습과 그렇게 다르지는 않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때 당시에는 짚으로, 나무로 먼저 틀을 만든 후에 짚으로 이렇게 지붕을 덮었겠죠. 저는 빨간색 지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어? 이곳은 빨간색으로 칠하면 안 되는데? 왜냐면 밑에 불이 있어서. 제가 하는 거 쳐다보다가 친구들 안 하고 있는 건 아니죠? <laughs> 친구들 거를 완성을 해야 됩니다. 여기 집들의 모양을 보세요. 아까 우리 이동에서 발견된 집터 보셨죠? 그 집터는 사각형이었어요. 그런데 신석기 시대에 나타난, 어, 발견된 유물, 어, 유적지에 가보면 집터가 동그란 모양이에요. 근데 청동기 시대에는 더 많은 가족들이 모여 살기도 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 벽이 만들어지거든요. 신석기 시대 움집에는 여기, 여기 보이죠? 아래에 있는 벽이 없어요. 이런 벽은 뭘로 만들었을까요? 지금처럼 시멘트는 아니었을 거고요. 흙으로 쌓았거나, 어, 먼저 기-, 기둥을 세워야 되니까, 세워야 되니까 나무로 기둥을 만들고, 그리고 그 사이는 흙으로 덮거나 아니면 이렇게 짚으로 덮었겠죠.
음, 친구들은 어떤 색깔로 지붕 색깔을 만들었을까 궁금한데 나중에 우리 한꺼번에 자랑하도록 합시다. 열심히 채워주세요. 십 분 안에 이걸 다 할 수 있을까? 음, 가장 근사하게 꾸미고 싶은 부분이 어딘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음, 족장님도 빨리 우리 꾸며드려야 되는데, 자, 지금부터는 일단 재빨리 색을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만 얘기할까요? 여기 아래 우리 아까 만났던 유물들 두 개를 발견을 했어요. 뭐냐면 바로 여기에 민무늬 토기들. 구멍이 있는지 없는지는 여기 표현이 돼 있지 않은데 여러분이 꾸미기 나름이겠죠? 하지만 빗살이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 그리고 바로 청동, 아, 황금빛으로 빛나니까 청동 거울, 음, 그리고 여기 팔주령도 있어요. 어, 세 개나 나타났네. 여기 아래쪽은 아마 방울, 종처럼 생긴 아마 방울들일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나무로 만든 게 아닙니다. 음, 청동으로 만들어진 창이나 이제 종일 거예요. 그리고 벽은, 벽을 좀 다른 색깔로 표현을 하려고 했는데 사람을 빨리 좀 그려보고 싶어서 좀 색, 속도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좀 다르죠. 마을 한가운데에 이렇게 있으면서, 어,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바로 창고입니다. 같이 모여서 만든, 어, 지은, 농사를 지, 짓거나 아니면 다른 곳과 전쟁을 해서 얻은 승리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걸 보관하던 곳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창고, 곡식 같은 경우에는 서늘해야 되고 바람이 잘 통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썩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기둥 위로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친구들은 이거보다 더 잘하고 있죠? 음. 어, 이건 빨간색.
문도 어떤 문을 썼을까? 무엇으로 만들었을까? 자, 어, 여기 이것도 빨간색으로. 예전에 우리 조상님들은 빨간색이 나쁜 기운을 물리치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대요. 아, 이곳은 청동기 마을의 이름을 여러분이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나, 어, 나무로 만든 이제 성과 같은 역할을 해주는 울타리들은 음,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음, 여기도 있어, 울타리가. 어, 나무가 여기도 있었네. 우리 친구들은 다 잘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까 보라색 나무. 그리고 여기 거푸집도 청동기 거푸집이에요. 비파형 동검을 지금 만들어내는 중인데 반짝반짝 빛나는 황금색. 아, 다리. 다리는 나무로 아마 만들었겠죠? 그리고 물이 흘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물에 물고기도 같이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물고기는 이따가 점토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밭도 있습니다. 어, 이 밭에는 무엇을 키울까요? 음, 음, 친구들이 이거 궁금해할 것 같은데 여기 할아버지가 이렇게 쓴 것은 음, 관이에요. 사슴 모양을 하고 있는 관이고 지금 수염이에요, 이거. <laughs> 어, 까만색 수염이면 아주 나이가 젊은 제사장일 것 같습니다. 옷은 무슨 옷을 입었을까요? 무슨 색깔 옷을? 여러분이 좋아하는 옷 색깔을 한번. 아, 선생님은 초록 색깔을 하겠어요.
짜잔. 아, 벼가 익어가는 모습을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벼를 누렇게 약간 익어가는 모습을 표현하고 싶어서 곧 추수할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누렇게 익은 벼를 여기에 표시를 하겠습니다. 친구들은 인정하지 않겠지만 얘네들은 멧돼지예요. 네. 멧돼지 같나요? 아닌가요? 어, 조금 더 갈색이어야지 멧돼지 같을 것 같아서 색을 바꿨어요. 음, 어떤 사람을 그려볼까요? 친구들은 어떻게 사람 그려요? 선생님은 쫄라맨과 비슷한 오동통한 선, 사람을, 아, 쫄라맨은 말랐죠. 선생님은 오동통한 사람들을 그려볼게요. 어, 여기에는 밥을 주러 온 할머니가 있을 것 같아요. 음, 할머니 머리는 그냥 이렇게 길게 옆모습이니까, 음, 네, 잘 안 보이죠? <laughs> 팔을 이렇게 둬야 밥을 줄 수 있을 테니까 밥그릇. 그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먹이를 던져주는, 어, 여기 막 이제 먹을 것들이 막 떨어지고 있어. 어? <laughs> 그리고 어떤 옷을 입었을까? 족장과 비슷하게 그리게 됐습니다. 옆모습이니까 발을 이렇게 그릴게요. 그리고 음, 여기는 열심히 일하는, 어, 엄청 등치도 크고 뭔가 열심히 일하니까 머리에 띠를 두르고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음, 그래서 말을 안 해요. 그리고 입이 없어. 그래서 여기에, 어, 이렇게 붙는 모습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여기에 철물이 있을 거고 이 철물을 받치고 조심스럽게, 헉, 굉장히 뜨거울 것 같으니까 여기에 물이 떨어지게 어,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안 그러면 엄청 화상을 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손을 모아서 이렇게 잡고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해요. 그리고 이 사람도 제사장과 거의 비슷한 모습으로 표현할게요. 이렇게 어, 비율이 왜 이렇게 안 맞냐고요? 네, <laughs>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자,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있을까? 응? 우리 민무늬 토기 만드는 사람을 한번 그려볼까요? 우리 아까 했었던 민무늬 토기는 음, 일단 작게 만들고 여기는 크게 하비클레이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앉아서 뭔가 해야 될 것 같아. 앉아서 흙을 어, 빚고 있어. 왠지 여자가 있을 것 같죠? 섬세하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뭔가 흙을 가지고 만드는데 토기가 이렇게 생긴 거죠. 우리 아까 봤었죠? 이게 구멍무늬 토기만 할게요. 우리 아까 만났던 이렇게 골도 그려볼까요? 음. 골 아가리 구멍무늬 토기입니다. 그래서 앉아있는 모습은 이렇게 발은 안 보여요. 가려져서. 그래서 여러 사람이 모여서 여기에서 이렇게 흙으로 빚고 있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자, 바탕을 그려줄까요? 바탕을 그려줘도 되고 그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 하비클레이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필은 정리를 해서 이제 치워둬도 돼요. 그림도 음, 옆으로 두겠습니다. 이거를 떼내는 방법은요. 가위, 어, 여기 홈 보이죠? 여기 홈에서 이렇게 되면 바로 떨어져요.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서, 오, 벌써 이렇게 묻었어. 너무 뜨거웠나? 네. 뭘 만들어 볼 거냐면요. 어, 여기 그림에서 필요한 어, 것들을 만들어 볼 건데, 선생님은 먼저 청동, 완성된 청동검과 그리고 골 아가리 토기, 구멍무늬 토기, 그리고 아까 여기 물고기 그리고 만들, 넣어주고 싶다고 얘기를 했죠. 여기에 클레이로 음, 만들어 볼 건데, 자, 이 노란색, 와, 원래 이거 반죽을 처음에 잘해야 해요. 이걸 가지고 비파형 청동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만들까요? 이렇게 동글동글 하다가 살짝, 친구들이 더 잘 만들지도 몰라. <laughs> 선생님은 이, 이 클레이를 가지고 많이 놀아본 세대는 아니에요. 근데 비파형 청동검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선생님이 기억을 하고 있죠. 이렇게 뾰족하게 가다가 끝부분이 어, 이렇게 손잡이가 있었나요? 손잡이 없었습니다. 손잡이를 끼워 넣을 수 있는 이 자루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비파처럼, 어? <laughs> 비파처럼 보여야 되는데 어, 여기 끝부분이 살짝 이렇게 튀어나왔던 것 같아. 그리고 여기도 살짝 이게 뾰족한 부분이 있었어요. 비파형 청동검 같나요? <laughs> 점점 목소리가 자신이 없어져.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 이 부분이 아까 어떻게 생겼었어요? 가운데가 약간 튀어나왔어요. 근데 그거를 여기서 그냥 바로 표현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약간 물고기 같은데 이런 이거를 아주 가느다랗게 해서 실처럼 만들어서 조금만 더. 어, 어떡해. 이렇게 만들어서 아까 튀어나온 비파형 동검이 튀어나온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하려고 해요. 뒷모습은 안 보이니까 뒷모습은 안 하겠습니다. 어이. 선생님 똥손 인정. 네. <laughs> 자, 음, 어, 그 다음에 아까 자석 있었죠. 이 자석이 잘 안 떨어질 거예요, 여러분 힘에. 근데 이렇게 하나만 손톱 사이로 이렇게 집어넣어야 돼요. 하고 옆에다 얼른 둡니다. 얘를 어디다 쓸 거냐고요? 여기 안에다가, 뒷면에다가 이렇게 쏙 넣어주세요. 얘가 잘 나중에 너무 이 클레이가 마르게 되면 좀 빠져나와요. 그럴 때 목공풀이나 풀 같은 걸로 이 사이를 약간 메꿔주면 되겠지만 지금은 이걸로도 충분합니다. 헐. <laughs> 자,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이따가 액자로 보여주겠지만 하나 예시를 먼저 들어줄게요. 음, 액자에 이 자, 고무자석을 놔두고요. 그 위에다 이걸 이렇게 액자를 둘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 완성된 액자에 이렇게 붙이게 됩니다. 그러면 떨어지지 않죠. 강력 자석입니다. 네, 이렇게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액자에 이렇게 세워놓고 여러분이 만든 그림과 그리고 클레이 아트, 청동기를 만, 청동기로 만들어진 클레이 아트를 음, 묻었어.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어, 선생님이 이렇게 똥손이지만 우리 친구들은 아주 잘 완성할 거라고 믿으면서, 자, 그러면 지금부터 친구들이 클레이로 하나씩 하나씩 완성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 자, 이번엔 액자예요. 이 액자 비닐 커버는 먼저 벗겨주세요. 네, 벗겼나요? 벗기면 이제 이 앞면이 아니고 뒷면입니다. 이 뒷면은 이걸 빼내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부러 어, 좀 가볍고 어, 사용하기 쉬운 걸 골랐는데 여기 액자가 두 개로 쉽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벌리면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냥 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앞쪽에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면 얘가 튀어나와요. 그러면 먼저 음, 안에 고정해주는 이 액자 프레임 옆에 두고요. 그리고 여기 뒷면을 여기 옆에 둡니다. 친구들은 여기 종이 하나가 더 있을 텐데 그 종이는 이제 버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완성했던 네, 이 종이를 어, 비닐, 어, 투명한 비닐 케이스가, 비닐 커버가 있을 텐데 그거를, 그게 있으면 자석이 잘 안 붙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그래서 얘는 그냥 이렇게 손이 통하는 이렇게 이제 비워진 액자를, 액자의 뒷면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아까 그렸던 그림을 위가 오른쪽으로 가도록, 여기 보면 이쪽이 위쪽이죠. 도록 뒤집어서 놓습니다. 여기 이게 딱 에이포 사이즈이기 때문에 크기는 맞을 거예요. 그리고 검정 고무자석입니다. 이 검정면이 앞면으로 가도록 놓고요. 그리고 액자 틀이 이렇게 가도록 놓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고정이 되면 되거든요. 네, 아직은 고정하는 틀을 위에다 놓고요. 이렇게 놓고 그냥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냥 위치에 맞게 꾹꾹 누르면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넓은 면으로 집어넣어서 좁은 면으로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짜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선생님이 보이게 다시, 이게 완성은 그런데 아니죠. 이렇게 액자가 완성이 됐고, 그리고 우리가 아까 만든 유물들을 이제 하나씩 붙여줄 거예요. 뒤에 자석, 큰 거 같은 경우에 자석을 두 개 넣었어요. 이렇게 붙이면 안 떨어지죠. 어, 우리 아까 여기 민무늬 토기를 만드는 아줌마 옆에 두 개 둘게요. 그리고 농사를 짓는 곳에는 이 반달 돌칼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청동 거울이 필요하신 분, 그 다음 팔주형도 이분이 필요하시죠? 옆에다 둘게요. 그리고 이게 뭘까요? <laughs> 비파형 동검입니다. 여기 손잡이 부분을 만들었다가 없앴어요. 이유가 뭐냐면 짜잔! 이렇게 손잡이도 만들어 주려고 제가 이렇게, 보통 손잡이는 나무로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얘는 사라, 어, 사라지고 이 청동검만 지금 남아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청동기 마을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 가지 이제 아직 클레이가 많이 남았죠. <laughs> 자석이 많진 않겠지만 음, 자석은 딱 열 개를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이 자석을 이용해서 더 많은 유물들도 함께 채워나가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만들기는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